자, <clears throat> 또 한 문제 풀어볼까? 16번. 반지름의 길이가 12, 반지름의 길이가 12, 넓이가 48파이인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가 세타일 때 코사인 세타 값은, 반지름이 12, 이렇게 넓이는 48파이, 중심각의 크기가 세타. 그러면 이 보기에 있는 것들을 보니까 2분의 1, 2분의 1, 2분의 루트 3, 0. 그러면 이 세타가 저거겠다, 그지? 특수각 세타를 알아내도록 하자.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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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채꼴이 있다고 하고 반지름이 12, 넓이는 48파이, 중심각 얘가 세타야. 그러면 얘랑 얘를 가지고 얘를 구할 수 있을까? 구할 수 있겠지. 있겠지. 자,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 아, 뭘 알아? 반지름을 알아. 그리고 중심각이 있어. 그럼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넓이 48파이 넓이는 뭐 어떻게 하냐? 2분의 1에 R제곱, R제곱에다가 세타. 이렇게 해야지. 알고 있나? 물론 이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그 중학교 때 배웠지. 세 가지가 있잖아. 반지름을 알고 중심각을 알 때 구하는 방법. 반지름을 알고 또 뭘 알 때, 이 호의 길이를 알 때 넓이를 구하는 방법. 또 하나는 반지름을 알고, 그지? 이 밑면에 반지름을 알 때, 이 그 부채꼴의 요거 반지름과 밑면의 반지름을 알 때 넓이를 구하는 방법. 세 가지를 배웠었지. 그 중에 이제 2분의 1의 R제곱의 세타. 그러니까 반지름과 중심각을 알 때 공식. 지금은 이렇게 기억을 하지만 또 <clears throat> 나중에 되면 시간이 좀 흐른 다음에는 기억을 아마 못하겠지, 그지? <clears throat> 어떻게 하냐? 이렇게 원래 원을 생각해 가지고, 그지? 그 부채꼴 넓이 구하는 방법은 설명은 생략할게. 자, 보자. 2분의 1에 12의 제곱에 세타, 12의 제곱에 세타, 12제곱 뭐냐? 이거 144잖아. 144. 2분의 1이 있으니까 뭐 되냐? 72, 72. 그러면 세타는 72분의 48 파이 이렇게 되겠네. 그지? 144, 72, 72분의 48. 그러면 분자분모 뭘로 약분할 수 있냐? 24, 24, 24, 맞나? 12, 4, 12, 6. 24, 24로 약분할 수 있겠군. 그러면 세타는 24로 약분하는 거야. 그러면 2가 될 것이고 3이 되고 파이 이렇게 되겠군. 그러면 세타가 3분의 2파이야. 그러면 코사인 3분의 2파이잖아. 코사인 3분의 2파이 얼마냐? 코사인 3분의 파이가 2분의 1. 그러면 코사인 3분의 2파이는 마이너스 2분의 1. 2번이 답이 되겠군. 알겠냐? <clears throat> 뭐 이 문제는 부채꼴 넓이를 구하는 방법. 그래 가지고 세타를 찾아. 세타를 찾은 다음에 코사인 값을 찾는 그런 문제였다. 그렇게 안 어려웠지. 자, 어휴, 5분이나 돼. 무슨 얘기를 더 덧붙여 볼까? 뭐 너네 혹시 들어봤는지 모르겠다. 님비, 예, 님비, 님비, 핌피, 아, 님비, N, N, I, M, 님비, M, I, 님비, B, Y, 님비, 님비주의인가? 님비주의. 이거랑 또 뭐가 있냐면 핌피, 핌, P, I, M, 핌피, 핌피, 이 핌피주의, 핌피, 핌피, 너무 너무 큰가? 핌피주의.
들어본 사람도 있고 또 못 들어본 사람도 있을 거야, 그지? 님비, NIMBY. 이게 뭐냐면 약자거든. Not in my backyard. 그러니까 나의 not in my 나의 뒤에 정원은 안 된다. 안 된다. 뭐 그런 주의고 핌피 please in my front yard. 그러니까 나의 앞 정원으로 please 뭐 그런 말이거든. 뭐냐면 우리 왜 <clears throat> 뭐냐 혐오시설 어떤 게 있을까? 무슨 혐오시설, 쓰레기 소각장 같은 것들, 혹은 전염병, 그러니까 병균, 바이러스 같은 병균을 퍼뜨릴 수 있는 전염병 병원, 뭐 쓰레기 소각장 얘기했으니까 됐고, 그런 혐오 시설들을 자기, 그러니까 backyard, 자기 뒷마당에 짓지 못하게 하는 그런 주의야. 그러니까 자기 지역 내에는 혐오 시설을 설치 못하게, 혐오 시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단체 행동, 단체주의 행동, 뭐 그런 거야. 그리고 핌피는 뭐냐면 좀 유익한 시설, 상업 시설이든 교육 시설이든 뭐 문화, 체육 뭐 그런 유익한, 유용한 좀 이 앞에 혐오 시설에 대비되는 좋은, 그러니까 뭐라고 할까, 이제 교육 시설, 문화, 체육 시설, 상업 시설 뭐 그런 것들을 please in my front yard, 내 앞마당으로 오십시오, 뭐 지어 주십시오, 뭐 하는 그런 주의, 단체 행동. 왜 그런 이해되냐 너네? 뭐 원자력 폐기물 시설을 자기 그 사는 지역 내에 설치하려고 하면 막 빨간 옷 입고, 그지? 막 그 시위 같은 거 하잖아. 근데 대신에 문화 체육 시설 혹은 문화 공연 시설, 뭐 좀 교육 시설 뭐 그런 것들을 자기 지역 내에 설치하려고 하면 좋아하잖아. 들어 본 사람은 됐고 안 들어본 사람 있으면 일종의 상식이라고 기억해 두면 좋을 것 같아.
다들 그 좀 <clears throat> 이기주의, 집단주의 뭐 그런 것 때문에, 그지? 도움이 된다 싶으면 두 손 다 들고 이제 환영을 하지만 좀 도움이 안 된다, 좀 마이너스다, 뭐 집값 떨어진다, 뭐 땅값 떨어진다 하면 반대하는 게 대다수잖아. 사람이 그렇지, 그지? 이 좀 본심. <clears throat> 왜 이 얘기를 했냐? 왜 이 얘기를 했냐? 응? 왜 이 얘기를 했지? 님비주의, 핌피주의. 앞으로도, 그지? 없어지지는 않겠지, 그지? 않겠지? 응? <clears throat> 막말로, 저기, 너네 집 앞마당에 코로나 선별 진료소를 딱 설치하겠다 하면 좋아하냐? 좋아하겠냐? 아니면 반대하겠냐? 찬성하겠냐? 반대하겠냐? 뭐 말 안 해도 뻔하잖아, 그지? 또 다른 좀 <clears throat> 좋은 시설이다고 이제 판단이 되면, 그지? 어서 오십시오 할 거 아니야, 그지? 그지? 점점 점점 개인주의, 이기주의가 팽배해지겠지, 그치? 에? 이 전체 공동체의 이익보다는, 그지? 개개인의 이익을 우선시하고 인권을 먼저 생각하고 우선시하다 보면, 그지? 소외받는 계층, 단체 분명히 문제가 발생하게 될 거야, 그지? 앞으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이 미래, 21세기 미래가 달려있는 너네들에게 이 막중한 책임이 있다는 걸 염두에 두고 공부들 해 나갔으면 좋겠다. 어휴, 몇 마디야. 하면은 10분 훌쩍 넘어버려. 그래, 몇 문제 안 남았다. 다음 17번에서 또 보자.